안녕하세요. 평택 고덕 부동산 스케치입니다. 오늘은 평택 고덕 신도시라면 전국에서도 관심이 높은 지역인데요. 전국 청약이다 보니 아파트뿐만 아니라 상가 분양에도 투자 문의가 많아 오늘은 현재 분양 중인 에듀타운 근처에 들어오는 상가로서 인근 상가보다 저렴한 분양가에 공실 위험이 적은 평택 고덕 에듀브릿지타운에 대해 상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위치는 지금 현재 보이는 데가 이 화면이 에듀브릿지 조감도입니다. 위치는 봤을 때는요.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지구 근린생활시설 14노트의 2블럭과 3블럭을 합일한 근린생활시설로서 대지 면적은 1831제곱미터입니다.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4층까지 형성되고요. 주차 대수는 법정은 32대인데 총 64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에듀브릿지타운의 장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삼성 반도체 공장 직주 근접 고덕 신도시는 향후 5만 8천여 세대가 형성될 거고요. 최중심에 위치한 상권으로 입지, 교통, 배후 수요 3박자가 고루 갖춰진 지역입니다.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 이게 고덕 신도시인데 삼성전자 보이시죠? 요 위에가 고덕 신도시고 저희 이렇게 체크된 데가 에듀브릿지 타운입니다. 교통으로 봤을 때는 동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 라인이 보이시고 평택 제천간도로와 서해안 고속도로, 제2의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복선 전철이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SRT 지제역은 다 아실 거예요. 1호선을 지나는 평택역으로 1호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래개발 비전인데요. 세계 최대 삼성 반도체 공장 및 칠괴, 송탄, 준위 등 10km 내 대규모 산업벨트가 형성된 곳으로 브레인시티, 미군 부대 이전 등 지역개발 및 수요 지속이 확대돼서 평택은 아주 뜨거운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 브레인시티에서 얘기 들으셨죠? 카이스트 연구단지와 아주대학교 병원이 MOU를 체결했기 때문에 향후에는 평택이 무궁무진한 발전을 할 곳이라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거예요. 자, 다음은 높은 배후 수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인근 5,800세대 및 초교와 유치원 등 고정 배후 수요를 자랑하는데요. 자, 도서관, 예술의 전당 등 이용객이 모이는 경기 남부권 예술 문화의 핵심 입지입니다. 이 지도를 봤을 때 이쪽이 함박산 공원으로 해서 도서관이라든가 예술의 전당이 형성이 될 건데요. 예술의 전당은 25년도 예정, 중앙공원, 유치원이 여기 부지에 보이시고 초등학교 부지가 보입니다. 박물관은 25년대 예정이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최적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세요. 배후 수요 중에서 말씀드렸던 함박산 쪽에는요, 테마식으로 공원이 형성이 될 건데 수도권 남부 최대 20만 평 규모의 함박산 근린공원으로 365일 휴일 없는 상권이 형성이 될 겁니다. 수변 여가존, 예술 테마존, 에코 체험존, 오감 힐링존, 글로벌 체험존으로 테마쇼로 공원이 형성될 건데요. 실수요자들은 너무 좋은 곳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평택 고덕신도시는요. 1단계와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개발이 되는데 1단계는 빨간색으로 형성된 서정리 역세권 상권과 2단계는 노란색으로 해서 행정타운 지역 중심 상권, 자, 3단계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 서정리 역세권은 아마도 교통 접근성이 좋은 상권으로 해석이 되고요. 지금 행정타운이죠. 주거나 시청, 행정, 복합 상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에듀브릿지타운이 형성이 되는 데는요. 예술의 전당 앞 상권으로 주거, 문화, 휴식, 복합 상권이 이루어진 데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가장 좋은 거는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아무리 좋은 거라도 가격이 비싸면 사실은 투자를 망설이게 되겠죠. 자, 고덕신도시 내 가장 합리적인 가격 및 최적의 조건인데요. 계약 조건이 좋은 게 계약금 10%, 중도금 40% 무이자가 될 거고 나머지는 준공 때 내시는데 올 11월 정도에 준공 예정이 돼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 확보를 했다는 게 가장 좀 특징이고요. 인근의 고덕신도시 내 상가 분양 가격을 비교를 하면 1층 계약 평당가 기준 4,800에서 저렴한 거는 3,699만 원인데요. 저희 에듀브릿지타운은 3,200만 원 평균 가격 차이 많이 나는 거 보이시죠? 그게 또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사이트가 이쪽에 형성이 되는데 아까 보시다시피 이 주변 일대에 아파트 계속 형성되고 중앙공원, 수요자가 꾸준히 는다고 보시면 되세요. 평면도를 봤을 땐 1층부터 4층을 볼 건데요. 앞에 30m 도로가 있고 주출입구가 이쪽으로 나죠. 그래서 101호부터 호실로 앞에는 12개 호실과 뒤에로 해서 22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후면은 8m 도로인데 요 뒤쪽에는 데크를 깔아드린다고 해요. 그러면 이쪽에 상가 입점하신 분들은 데크를 이용해서 호프집이라든가 야외 테라스를 조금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가격을 비교했을 때는 2,700에서 3,500만 원 평당가가 이루어진 거 보이고 패스트푸드점이나 베이커리, 약국, 커피 전문점, 편의점 등이 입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으로 봤을 때는 13개 호실이 들어가는데요. 평당가는 1,100에서 1,500만 원 선. 그래서 전용 면적을 보니까 평균적으로 15평 이상, 20평에서 학원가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헤어샵, 네일샵, 커피 전문점, 여러 가지 음식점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요. 3층으로 봤을 때도 14개 호실로 형성이 되어 있고 금액은 800에서 1200만 원대네요. 이쪽은 병원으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치과, 내과, 외과, 소아과, 피부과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면 됐고요. 지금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분양이 좀 제법 많이 됐습니다. 마지막 4층은 마찬가지로 학원가다 보니까 저렴한 거를 먼저 찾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금액대가 700만 원대부터 1100입니다. 인근에 700만 원대의 가격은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학원가, 애들 영어, 수학, 어학원, 태권도 학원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임대가 맞춰진 상태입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다른 게 또 가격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궁금하시면 저 부동산 스케치에 문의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